힐링 테마 맑은 날. 5일 정오의 힐링곡 맑은 날과 함께 전하는 오늘의 힐링 메시지입니다. 살다 보면 마음이 흐려지는 날도 있고 이유 없이 무기력한 순간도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런 날일수록 작은 숨 한 번, 가벼운 걸음 한 번이 우리 삶을 다시 맑게 비춰줍니다. 오늘 아침 잠시 창문을 열어 맑은 바람을 느껴보세요. 그 바람 속에는 괜찮다, 오늘도 잘하고 있다는 위로가 담겨 있습니다. 시니어 여러분, 스스로에게 너무 많은 기준을 들이대지 않아도 됩니다. 때로는 그냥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답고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만으로도 이미 많은 것을 이뤄오셨습니다. 오늘 하루는 나를 조금 더 부드럽게 대해주세요. 작은 산책이나 따뜻한 차 한 잔도 마음을 맑게 하는 힘이 됩니다. 정오의 힐링곡 맑은 날처럼 여러분의 오늘도 조금 더 환하게 빛나길 바랍니다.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은 만큼 감기 예방, 호흡기 예방을 위해 외출 시 마스크 꼭 챙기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 자존감이 됩니다. 당당하고 멋진 시니어 채널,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